안녕하세요 여러분, 센느슬입니다. 벌써 또 서울에 눈이 내렸는데요. 그만큼 또 한겨울이 가까워져 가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또 아우터 안에 활용하기 좋은 코디들과 또 컬러 아이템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오늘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요즘 자주 보이는 니트 레이스탑 레이어링. 레이스가 겨울 니트 특유의 포근함과 대비되면서 매력적인 포인트가 돼요. 이때 와이드 팬츠를 입어주면 무심한 듯 신경 쓴 느낌을 줄 수 있고, 레이스탑 길이는 니트와 너무 차이나지 않게 비율만 잘 맞춰주세요. 니트 위에 가죽 자켓을 입어주면 훨씬 입체적이에요. manish한 가죽, 스웨이드 자켓과 레이스의 만남으로 믹스 매치 매력이 확 살아나요. 그리고 자켓 특유의 단정함에 실키한 레이스가 떨어지니까 너무 dress up 되지 않으면서 세련돼 보여요. 특히 이런 컬러 니트와 함께하면 우아함과 동시에 빈티지한 매력을 느낄 수 있어요. 겨울에 은근히 멋을 살려주는 게 또 케이프 스타일링이에요. 사실 이런 케이프 코트만 입어줘도 좋지만 큰 머플러를 어깨에 쓱 둘러주기만 해도 케이프 특유의 멋을 낼 수 있어요. 아우터와 tone on tone으로 연출하거나 패턴이나 대비되는 컬러를 활용해주면 우아한 세련미를 극대화시켜줄 수 있어요. 겨울에 또 빠질 수 없는 핵심 아이템 퍼코트. 비니나 바라클라바 같은 겨울 아이템과 매치하면 데일리 룩으로도 자연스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캡모자와 함께 코디하면 한층 더 편안해 보이고 슬랙스와는 볼륨감을 잡아주면서 정돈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롱기장의 퍼코트는 하나만으로 시선 강탈이죠. 뉴트럴 컬러는 은은한 고급스러운 느낌도 만들어줘요. 라이트 데님은 톤을 자연스럽게 눌러줘서 은근한 세련미를 주고, 특히 상하의를 같은 톤으로 통일하면 퍼코트의 길이감과 자연스럽게 이어지면서 전체 실루엣이 길어 보여요. 니트와 H라인의 스커트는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져서 오피스 룩이나 하객 룩으로도 딱이에요. 특히 상체의 니트 볼륨감이 돋보여서 전체적인 균형이 좋아 보여요. 니트 안에 화이트 티셔츠나 목폴라를 입어주면 또 너무 단정해 보이는 걸 막아주고, 셔츠를 레이어드 해주면 포멀한 느낌을 자연스럽게 섞어줘요. 이때 밑단이나 소매 끝만 살짝 보여주는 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오버사이즈의 폴라 니트와 플리츠 스커트는 자연스러운 실루엣이 생기면서 구조적인 느낌을 살려줘요. 특히 그레이 tone on tone 코디는 차분하면서 밀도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줘요. 이때 부츠와 함께 신어주면 묵직하지만 세련미가 완성됩니다.
하프 코트에 그레이 스타킹을 더해주면 쉽게 프렌치 무드를 낼 수 있어요. 담백한 코트에 그레이 스타킹이 다리선을 자연스럽게 이어줘서 전체 실루엣이 깔끔하게 떨어져요. 이렇게 그린 터틀넥, 블루 머플러, 베이지 부츠처럼 어떤 컬러를 넣어도 그레이가 중간에서 톤을 잘 잡아줍니다. 겨울 패턴하면 체크죠? 그중 플레어 라인의 체크 스커트는 빈티지하면서 포근한 무드가 있어서 웬만한 겨울 상의와 다 잘 어울려요. 특히 숏 아우터를 매치하면 스커트의 볼륨감이 살아서 비율이 훨씬 좋아 보입니다. 여기에 다리 라인에 부담 없는 롱 부츠와 매치하면 감각적인 무드로 딱이죠. 그리고 버뮤다 쇼츠와 같은 미디 기장의 하의는 겨울에 자칫 추워 보일 수 있지만 이렇게 슬림한 롱부츠와 매치해주면 실루엣이 매끈하게 잡혀요. 특히 겨울에는 스웨이드 소재를 활용해주면 계절감도 잘 맞고 스타일리시해 보일 거예요. 겨울하면 떠오르는 또 노르딕 니트죠. 그 패턴 하나만으로 포근한 겨울 분위기가 느껴져요. 특히 집업이나 가디건 형태는 조금 더 캐주얼한 느낌이라 조거 팬츠나 양털 부츠와 함께 매치해주면 편안한 데일룩이 완성이 돼요. 하의는 톤만 살짝 맞춰주면 깔끔하게 연출돼서 겨울 코디가 훨씬 쉬워집니다. 컬러 레이어드는 겨울 코디에 생기를 넣어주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니트 안에 다른 컬러의 셔츠나 이너를 레이어드 해주면 훨씬 활기 있고 신경 쓴 느낌이 들어요. 강한 컬러도 이너로만 살짝 보이게 연출해주면 과하지 않으면서 겨울룩에 딱 필요한 포인트가 되어줘요. 니트에 스카프를 더해주면 니트 특유의 부드러움을 살리면서도 스카프가 얼굴 선을 정리해주면서 훨씬 또렷해 보이고 겨울룩에 또 포인트가 주기 좋아요. 가볍게 둘러서 멋이 나서 데일리로 또 활용하기 좋은 조합이에요. 심플한 롱코트도 장갑이나 머플러, 벨트 같은 오브제를 더해주면 확실히 스타일리시해져요. 특히 머플러를 코트 위에 크게 둘러 벨트로 살짝 고정해주면 케이프처럼 연출돼서 훨씬 입체적이에요. 컬러풀한 장갑만 들어줘도 컬러 포인트가 돼서 룩이 화사해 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겨울 코디에서 가장 재밌는 디테일 중 하나는 바로 양말 포인트예요. 옷은 차분하게 입고 양말만 툭 포인트를 주면 컬러감이 확 살아나죠. 그레이 셋업에는 레드 양말처럼 강한 대비가 예쁘고 브라운에는 그린 계열의 타이즈가 잘 어울려요. 컬러 포인트 하나로 분위기가 확 달라지니까 양말 포인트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 이렇게 베이직한 아이템들에도 액세서리 오브제들만 더해줘도 훨씬 더 룩이 풍부해지죠. 여러분들도 올겨울에 이런 아이템들 꼭 활용해보세요. 추운 겨울 또 감기 조심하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